할렐루야. 오월 삼십일일 목요일 묵상 말씀을 시작하겠습니다. 참고 인내하며 용서하라. 선지자들은 참고 인내하며 끝까지 복음을 전했습니다. 그 시대 하나님의 말씀을, 하나님의 뜻을 사람들에게 전했습니다. 사람들은 쉽게 받아들이지 않았습니다. 그 사람이 선지자라 할지라도, 제사장이라 할지라도, 하늘로부터 기름 부음을 받은 사람이라 할지라도 쉽게 받아들이지 않았습니다. 왜냐하면 자기 생각과 다르기 때문에 쉽게 받아들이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선지자들은 끝까지 참고 인내하며 복음을 전하기 시작했습니다. 끝까지 전했습니다. 왜? 하나님께서 끝까지 참고 인내하시기 때문에 그 모습을 보여주셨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계속해서 반복됩니다. 동시성으로 계속해서 반복되며 끝까지 그 말씀을 선포하십니다. 사람이 다만 믿지 않고 살아갈 뿐입니다. 당대 그 시대 사람들은 믿지 않는다 할지라도 그 후대 사람은 믿을 수가 있습니다. 부모가 믿지 않았지만 자녀가 믿습니다. 돌연변입니다. 사람들이 놀랍니다. 어? 저 아비와 어미는 믿지 않았는데 저 아이는 야, 제자가 되었네. 그리스도인이 되었네. 야, 은혜가 차고 넘친다. 놀랄 때가 있습니다. 하나님의 역사는 반전의 역사입니다. 불가능을 가능케 만드시고 사망권에 있는 생명을 생명권으로 옮기십니다. 이것이 참으로 놀라운 것입니다. 그리고 사람의 마음은 바뀌게 되어 있습니다. 어제까지는 그러지 않았는데 오늘 마음이 바뀝니다. 왜? 하나님이 오래 참고 인내하시면서 역사를 하시기 때문에 사람의 마음이 바뀔 때까지 하늘은 기다리고 또 기다리십니다. <clears throat> 사람이 사람을 낳을 때, 여자가 생명을 낳을 때 참고 인내하지 않으면 그 생명을 잉태할 수 없습니다. 온전한 생명을 잉태할 수 없습니다.
생명이 태어났습니다. 몇 개월? 십 개월이 걸립니다. 십 개월 동안 산모의 고통이 있습니다. 어떤 산모는 죽고 싶을 정도로 너무너무 힘듭니다. 생명을 잉태했는데, 생명이 지금 내 몸 안에 거하고 있는데 왜 이렇게 힘들까 할 것입니다. 생명이기 때문에 힘든 겁니다. 생명이기 때문에. 이 생명을 살리기 위해서는 반드시 참고 인내해야 합니다. 평소 잘못된 습관을 끊어야 됩니다. 말도 끊어야 되고 행동도 끊어야 합니다. 먹는 음식도 끊어야 합니다. 내가 즐겨 먹는 인스턴트 식품도 끊어야 합니다. 왜? 누굴 위해서? 이 생명을 위해서 참고 인내해야 하는 것입니다. 최소 몇 달? 십 개월. 최소 십 개월입니다. 좋은 말을 해야 되며 좋은 생각을 해야 되며 좋은 행동을 해야 합니다. 그리고 태교를 해야 합니다. 평소 같으면 책을 읽지 않지만, 음악을 듣지 않지만, 누구를 위해서? 이 아이를 위해서. <coughs> 결국 이 아이를 위한 삶이 결국 자신을 위한 삶이 되는 것입니다. 육신을 위한 삶, 결국 영혼을 위한 삶이 되는 것입니다. 영혼을 위한 삶이 결국 육신을 위한 삶이 되는 것입니다. 이것이 중요합니다. 그래서 참고 인내하는 겁니다. 참고 인내하지 않으면 하나님의 뜻을 이룰 수 없습니다. 생명의 역사를 볼 수가 없습니다. 오늘 말씀의 핵심은 참는 것입니다. 최소 십 개월은 참습니다. 참아야 합니다. 인내해야 합니다. 그리고 용서해야 합니다. 혀를 금해야 합니다. 혀를 깨물어야 합니다. 그래야 하늘의 뜻을 이룰 수가 있습니다. 시간이 지나면 알게 됩니다. 시간이 지나면 왜 내가 그토록 힘들었지? 왜 그렇게 힘들었지? 어려웠지? 산모가 울 때가 있습니다. 산모가 우울증에 걸릴 때도 있습니다. 어떨 때는 몸이 다 망가집니다. 아름다운 몸이 완전히 망가져서 아주머니 몸이 되어버리고 흉측할 정도로 몸의 밸런스가 깨질 때도 있습니다. 그 여인의 몸은 아름다운 몸이 아니랄지라도 아름다운 생명을 잉태한 것입니다. 귀한 생명을 잉태한 것입니다. 그것을 보아야 합니다. 근데 사람들은 그것을 보지 않습니다.
그리고 자신 스스로 그것을 귀하게 여기지 못합니다. 바로 우울증이 와버리죠. 섭리인 여러분, 여러분은 무엇을 품었습니까? 생명을 품었습니까? 아니면 사망을 품었습니까? 하나님의 뜻을 품었습니까? 아니면 죄를 품었습니까? 둘 다 고통스럽습니다. 생명을 품어도 고통스럽고 죄를 품어도 고통스럽습니다. 생명은 부활이라는 역사가 있고 죄는 부활이라는 역사가 없습니다. 사망입니다. 똑같이 힘들지만 시간이 지난 후에 시간이 답을 내릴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역사입니다. 하나님의 역사는 그렇게 진행되어져 왔습니다. 고로 무엇을 품고 참고 인내하느냐에 따라서 모든 삶의 운명이 좌우되는 것입니다. 참고 인내하는 섭리인이 되어서 하나님의 뜻을 꼭 이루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용서하지 못할 것을 꼭 용서하시고 마음에서 내려놓으시길 바랍니다. 그래야 하나님께서 역사를 하실 수가 있습니다. 절대 여러분 손에 피를 묻히지 마시고 먼저 억울하고 답답하고 정말 마음고생을 한다면 그 힘을 가지고 꼭 기도하시길 바랍니다. 그러면 천군 천사들이 역사를 감행합니다. 기도하고 마치겠습니다. 오늘도 승리하는 삶을 사시길 바랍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산모가 십 개월 동안 참고 인내해야 합니다. 생명을 잉태했습니다. 암덩어리가 아닙니다. 생명입니다. 꿈틀꿈틀대는 생명이 자라나고 있습니다. 언젠가 때가 되면 반드시 나오게 되어 있습니다. 탄생하게 되어 있습니다. <coughs> 하나님의 뜻을 품었느냐 아니면 죄를 품었느냐, 생명을 품었느냐 아니면 사망을 품었느냐, 생명을 품고 하나님의 뜻을 품고 살아가는 그리스도인들 되기를 간절히 바라고 원합나이다. 감사함을 드리며 사랑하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네, 마치겠습니다.